육아 결연이란 말에 제 아내도 선뜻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제가 아 너무 좋은 취지다 해서 적극적으로 저는 참여하고 싶었고, 이제 나는 아들도 키웠고 내 손녀도 둘 키워보잖아요. 특히 이제 홀부모 가정에서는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러면 이 아이 키우면서 이 아이를 또 하려면 뭔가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이것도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번 프로그램이 그렇게 좀 인식의 변환이 좀 돼서 사회가 아이 키우는 일에 좀 적극적으로 나섰으면 하는 그런 바람 때문에 아, 저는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우리랑 맺어질 아이들, 아이,
네. 사진 좀 보여줘.
음.
애기랑 같이.
아, 아빠랑 애기랑 엄마가 안 계시구나.
아버지랑,
음,
아이구야,
음,
컨테이너 운송업이면 아이를 태우고 다녀요?
아니요.
그러면?
일할 때는 혼자 일하시고 애기는 그때 어린이집에 가 있어요.
음.
근데 컨테이너라는 거는 몇 박 며칠을 하잖아.
귀엽다.
아우 예뻐라. 아유 눈이 아주 천사다 천사. 와.
귀엽네.
이야 진짜 아이고 얼굴이 천사 얼굴이다. 아유, 잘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방송, 어.
잘 왔다 우리한테. 어. 우리도 되게 어떤 큰 엄청난 우리한테도 큰 선물이 아마 생길 것 같아. 예. 모르겠어. 기대가 되고. 음. 저도 아들, 손녀 둘을 키워봐서 아는데요. 자는 아이 깨우는 일은 보통 일이 아니죠. 비몽사몽 이쯤에서 눈 뜨고 벌떡 일어나면 참 고맙겠는데.
엄마 보고 싶다.
엄마 보고 싶어?
네.
화, 수, 목. 세 번만 자면 이제 엄마 온대. 어때요?
난 더 빨리 오는 게 좋아요.
그럼 아빠가 한번 얘기해볼게. 더 빨리 올 수 있냐고.
순탄치 않았던 결혼 생활. 아이를 위해 온전한 가정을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이 년 전 결국 아빠와 아들 둘만 남게 됐습니다.
저는 십육 년생 원숭이띠 아들을 키우고 있는 팔십 년생 원숭이띠 아빠, 이름은 한지훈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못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끊임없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혼자 하기는 사실 벅차고 제가 이거를 잘 하고 있는, 육아를 잘 하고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은 들거든요.
한참 엄마 손이 필요한 나이. 혹여 그 빈자리가 느껴질까 봐 아빠의 일상은 서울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아침에 아이 깨워 밥 먹이는 풍경은 어느 집이나 다 똑같네요.
거의 일주일 식단이 거의 비슷해요.
이것저것 뭐라도 하나 더 챙겨 먹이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겠죠. 그런 서우 아빠 마음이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정신없는데요. 맨날 이 반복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맨날 똑같은 루틴이라.
우리 서우는 아직도 꿈나라인가 봐요.
아씨. 밥 먹을래 지금? 어저께 미안해, 아빠가 먼저 잠들어갖고. 오늘 밤에 재밌게 놀자. 저거 주차 타가지고 놀자. 어때요?
좋아요.
한 번에, 한 번에 다 내려오기. 어때?
좋아요.
응. 그 다음 사과 먹을 차례야. 사과 먹을래? 이거 다 녹겠다. 빨리 먹자. 아빠랑 같이 열심히 밥을 좀 먹어줬으면 좋겠어.
좋아.
그러면 더 사랑스러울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아빠 사랑해. 나는 더 많이 사랑해.
아빠는
나중에만.
<laughs> 아침부터 참 사랑이 넘치는 부자죠.
근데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쿠야, 이 어린이집 갈 준비를 빨리 해야겠는데요.
바로바로 전기.
머리 감은 것처럼 속이기. 야, 진짜 머리 감은 것 같아 방금.
어디 어디.
서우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나면 아빠는 출근길에 나섭니다. 지금은 편안해 보이는 부자의 일상이 처음부터 쉽지는 않았을 테죠.
자, 아빠가 대신 업어줄게요.
아빠는 아빠대로, 서우는 서우대로, 둘만 남겨진 생활이 낯설고 버거웠을 겁니다.
출근도 원래 여덟 시까지인데 빨리 가서 이제 신속하게 이제 움직이고 빠릿빠릿하게 일해야죠 이제.
어휴, 웬 큰 차들이 이렇게 많나 했더니 여기가 바로 서우 아빠의 일터군요. 지훈 씨가 컨테이너 운송업을 하고 있다고 말로만 들었는데 장거리 운행을 하면 벌이는 좋지만 서우를 돌볼 시간이 부족할까 봐 가까운 거리만 오가고 있다니요. 하지만 독박 육아의 현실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여보세요?
집이세요?
어, 나 지금 집이야.
어, 아이, 딴 게 아니고 내 오늘 일이 너무 늦게 끝날 것 같아갖고 어린이집에 내가 전화 좀 해놓을 테니까 혹시 서우 좀 받아줄 수 있나 해갖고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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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나 오늘 별일 없어. 응.
글로 서우 좀 보내달라고 할 테니까 서우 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어, 알겠어.
네, 고맙습니다.
어, 조심히 와.
네.
아이를 맡길 곳 없는 아빠에겐 종종 있는 일. 어쩔 수 없이 지인 찬스를 쓴 지훈 씨. 표정이 착잡해 보이네요. 이럴 때 손 내밀 수 있는 그 누군가가 있다면 숨을 좀 돌릴 수 있지 않을까요?